좀 할게요. 이 책을 한번 봐보세요. 책을 이제 보시면 이게 그래서 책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릴게요.
몇 페이지?
이 책에서 이제 여러 작가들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 128쪽을 쳐보세요.
128.
128쪽을 쳐보시면 제가 한 5편 정도를 여기다 실었는데, 처음에 올린 게 아니마와 아니무스인데,
음, 음.
음,
아니마 아니무스는 들어보셨죠?
몰라요?
몰라요?
나 못 들어봤는데?
진짜 모르는데.
아, 이거 아니마 아니무스 이거 알아야 되는데, 여기 그
새로운 단어네?
몰라요.
125쪽을 보시면
네.
음.
제가 써놨죠. 남성이 지니는 무의식적인 여성적 요소. 남성 속에도 여성이 있다는 거예요.
어, 음.
아니무스는 여성이 지니는 무의식적 남성적 요소.
아,
여자들이 막 포크레인 기사도 하고 막 버스도 운전하고 이런 경우 있고,
음, 그걸 아니무스라고
아,
또
하는구나.
여성이지만 남성적인 거.
그렇죠. 그렇죠. 그게 아니무스예요.
음,
음,
근데 아니마는 남자들이 막 간호사를 한다든가 또 뜨개질을 잘한다든가 약간 섬세한 일을 남자들이 또 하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게 바로 아니마예요. 이거 아니마 아니무스고, 우리가 이제 기표와 기의는 많이 들어보셨죠?
음, 아니마라는 예?
기표와 기의.
네네. 기표요?
예, 안 들어봤어요?
기표?
기표라는 것은 내가 나무라면 나무라는 걸 쓰면 그게 기표가 되는 거예요. 이거 아셔야 돼요. 나무라고 이렇게 썼잖아요. 여기 기표.
기표, 기표.
기의는 나무를 보면 나무가 이게 생각이 나. 이렇게. 나무라는 것이 생각이 나. 이걸 기의라고 하는 거예요.
네,
기표와 기의. signifiant, signifié.
네,
국문학을 안 하시면 잘 모르시죠.
음,
하여튼 이 기표와 기의를 이제 이야기하는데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시는 뭐냐면 정말 막 화장실에 갔는데 화장실에 이렇게 기호가 있잖아요. 이제 바지 입은 사람, 치마 입은 사람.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지, 표시, 화장실 표시.
그것만 안 써놔도 가잖아, 우리가 알아서.
응, 응.
네.
꼭 뭐, 그러니까 남자는 왜, 그러니까 바지를 입어야 되고, 여자는 왜, 그럴까요?
아니, 약하게 조금 줄여놔.
여자는 왜 치마를 입어야 되느냐. 이제 그런 걸 가지고 기표와 기의의 문제를 가지고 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카트라는 것도 스코틀랜드에서 나온 거 아세요?
네.
원래 스코틀랜드 스커트인데 원래 남자가 입는
스카트요? 스카트.
남자들.
치마예요, 원래.
남자가 치마를 입잖아, 거기.
네.
아, 스카트요?
스커트가 여자가 입는 게 아니에요.
아, 스커트.
예, 예,
역사적으로 볼 때.
어,
스코틀랜드 사람 치마를 입잖아요.
음,
어, 그래요?
예.
남자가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걸 가지고 제가 쭉 써봤어요. 근데 제가 요리를 좀 좋아하고 와이프 이야기하고 막 하면서 쭉 쓴 시인데 읽어보세요.
음,
자세한 건 여러분. 제가 뭐 지금 시 읽는 시간 아니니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백년해로의 증표라고 126쪽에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처가에 갔는데 장인 장모님께서 이제 그 되게 오래 사셔. 장인 어른이 올해 구순이시고 장모님 86이세요.
오, 장수시네.
이제 그걸 보면서 이제 제가 쓴 거예요.
음,
이제 금혼식을 훨씬 지났잖아요. 50년이 금혼식이니까. 이 젓가락을 보면서 이제 쭉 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어떤 마음. 그래서 이제 이걸 시니어의 전성시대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는 빛바랜 젓가락이 하얀 치아를 드러내며 웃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제 백년해로의 증표를 쓴 거고, 그 다음에 뒤집기 한판이라는 시가 있어요.
음,
한 장 넘겨보세요.
음,
제가 이제 이번에는 그냥 시에 대한 간단한 해설만 해드리는 거예요.
음,
어떻게 썼는지. 시 읽는 건 뭐 여러분 읽으시면 되죠. 제가 뭐 시 읽는 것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요.
음,
10월에 제가 이제 영월로 여행을 한번 갔는데, 영월이라는 게 참 재밌는 거 아세요? 이게 편안할 영자에 넘을 월자예요. 원래 넘기 편한 곳이에요, 원래. 근데 예, 원래 그런 뜻이에요.
영월이요? 어. 아,
근데 이게 반어적으로 쓴 거예요. 넘기 편한지 안 편한지 한번 넘어가봐라. 우리가 수원도 물숫자의 근원 원자죠.
네. 물의 근원.
근데 이게 물의 근원이 아니에요. 그렇게 착각하시는데, 아, 물의 근원이, 수원이 물이 뭐 많긴 많지도 않은데 물의 근원이고 싶다는 거죠.
수원 물의 근원 아니에요? 수원 물의 근원.
물의 근원이고 싶다. 물의 근원이고 싶다.
예, 예.
그러니까 이 단종의 영월도 넘기 편하다는 게 아니라 넘을 테면 넘어봐라 이런 의미로 이제 쓰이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죠. 그래서 영월은 편한 곳이 아니다. 우리 인생도 즐거운 날만 있는 거 아니죠. 김삿갓이 김병연일까? 그러니까 여러분 김병연이 김삿갓을 알고 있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김병연은 그냥 수많은 김삿갓 중에 한 명일 뿐이었어요. 우리는 김삿갓 이꼴 김병연을 많이 알고 있죠. 참 그게 아니라니까. 그 당시 삿갓 쓴 그 뭐죠? 김삿갓이 한두 명이 아니었어요. 모르셨죠?
어, 그래요?
그 당시에는 삿갓 쓴 사람이 많았나 보지.
예, 그 당시에. 근데 우리는 그렇죠.
방랑자들이 많았나 보지.
그 중에 한 사람이 김병연을 그냥 칭했을 뿐이라고요. 무슨 말 이해가시죠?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말하면 이렇게 김삿갓이 있는 거예요. 수많은 김삿갓 속에 김병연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김병연을 김삿갓으로 보는 거죠. 무슨 말 이해가시죠?
네.
그래서 이제 그 김삿갓에 대해서 이제 저도 뭐 여러 가지를 썼어요. 그래서 뭐 동상의 삿갓을 만지니까 내게 김삿갓 마을 가보셨죠? 구경을 시켜주고 이제 그때 그 앞에 이제 메밀꽃이 보이는 음식점이 있더라고요. 근데 김삿갓은 시로 세상을 뒤집잖아요. 근데 요리사는 뒤집개로 메밀전을 뒤집고 있어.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쓴 거 마지막은 막걸리에 취한 노을의 얼굴이 점점 붉어지고 있다라고 쓴 시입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앞뒤가 같은 날은 이제 좀 제가 독특한 발상을 했어요. 11일 1일 10, 11월 11일 앞으로 읽어도 뒤로 똑같잖아요. 맞죠? 그 다음에 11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11일이에요. 11일. 그러니까 11일은 그냥 한 번 더 쓴 거예요. 이해 가시죠? 11일은. 그 다음에 11월 11일도 빼빼로 돼 있죠.
네.
앞에 뒤에 똑같아요. 근데 만약 2021년 12월 2일은 앞으로 읽어도 뒤로 읽어도 어때요?
똑같아요.
예, 똑같죠. 이거 신기해요, 우리가. 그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2110년 1월 12일은 2021년 다음으로 앞뒤로 읽어도 뒤로 읽어도 똑같은 해, 똑같은 날, 똑같은 달. 우리가 죽어야 다시. 여러분 2110년 1월 12일까지 사실 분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없어요.
네? 없죠. 사막에서 장미가 피어나도 하늘에서 고래가 날아다녀서 시계는 돈다. 마지막이 보랏빛 삶을 꿈꾸다인데, 이거는 이제 아내가 정말 발을 절며 집에 돌아, 마지막 보세요. 132쪽만 하고 마칠게요.
집에 왔는데 의사가 이제 너무 열심히 운동해갖고 족저 근막염이 생겼다는 거예요. 불문가지다. 이게 그러니까 가지라는 걸 제가 이제 이렇게 쓴 거예요.
나는 그거 족저근막염.
이해 가죠? 묻지 않아도 알 수 있다. 그래서 하루에 이렇게 3시간씩 운동해서 했잖아요. 그래서 무리가 가지 했고, 가지 많은 나무엔 바람 잘 날 없지.
언니 빨리 오셔. 누구요?
그 다음에 가지 많은 나무엔 바람이 잠들지.
안 왔는데.
그러니까 가지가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거 아시죠?
언니 얼른 해드리러 가.
나뭇가지가 있고 먹는 가지가 있잖아요.
음.
아내를 위해서 가지 요리를 했지. 예, 그래서 이제 이 가지 갖고 제가 쓴 시예요.
아, 아,
가지목과 가지과에 속하는 채소로 가지로 할 수 있는 요리는 가지가지지.
음,
좀 재밌죠? 그러니까 이런 걸 언어 유희시라 말놀이시라고 그래요. 하면서 이제 가지 가지고 막 여러 가지 썼어요.
아,
그런 식으로 하면서 마지막은 이제 보랏빛 삶을 꿈꾸지 하면서 제가 이제 보랏빛 삶을 꿈꾸다라는 시 이렇게 해서 5편의 시를 제가 써봤어요.
아, 시를 특이하게 쓰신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냥 서정시만 쓰는 걸 안 좋아해서 좀
어, 특이해. 어,
음, 그러시네.
약간 말놀이 시도 쓰고, 그다음에 이제 약간 철학적인 시도 쓰고, 예.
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하고 달라.
아니, 왜냐면 서정시만 쓰면 너무 좀 이게 뻔하잖아요, 솔직히.
아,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런 거보다는 좀, 예, 다 독특하고, 저는 이제 이거 말고도 제가 그 전에 시에서는 뭐지?
아, 특이하게 쓰시네.
그 스토리텔링 뭐 청혼 이렇게 해가지고 말장난을 하는 거예요. 다 그대를 위해서라면 마을을 통째로 빌리지.
음,
마을을 통째로 빌리지.
음,
이게 village가 마을인 거 아시죠?
네.
예, 이걸 이제 village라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네, 영어로 빌리지.
그러니까 영어를 좀 아니까.
음,
뭐 배를 타고 가다 보면 섬이 보이지.
음, 음,
보이지가 항해잖아요. 이런 식으로 제가 말을 가지고 영어 영문학 박사다 보니까
음,
음, 음.
완전 영어를 가지고 시를 하나 썼어요. 그게 이제 스토리텔링법 청혼이죠.
음.
그러니까 그건 저 아니면 쓸 수가 없는 시예요. 근데 그 스토리텔링법 청혼이라는 시가 있어요.
스토리텔링 재밌겠다. 이것도.
제가 그 뭐지, 거기에 하나 써놓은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